안녕하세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천십사 년식 제네시스 bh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에 완전 풀옵션 차량입니다. 거기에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와 내부 시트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자, 저와 함께 차량 내외관 옵션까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입니다. 라이트, 본네트, 범퍼, 그릴 반대쪽까지 깨끗하고요. 운전석 쪽 라인입니다. 문콕 기스 안 보이고요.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네요. 조수석 쪽 라인입니다. 이쪽도 스크래치나 문콕 없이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고요. 뒤쪽 모습입니다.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찍힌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모습입니다. 오염되거나 찢어지거나 긁힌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었고요. 앞쪽 휠 타이어 모습입니다. 십구 인치 휠, 생활 기스는 살짝 있는데요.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되었네요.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뒤쪽 휠도 약간 스크래치가 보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조수석 전동 시트 기본 옵션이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입니다. 사용감은 조금 있는데요. 터지거나 찢어진 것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사용감은 조금 보이는데요. 그래도 깨끗하게 관리되었네요. 뒷좌석 시트 상태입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사용감은 조금 보이지만 터지거나 찢어진 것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었습니다. 내부로 들어와 봤습니다. 시동 걸어 볼게요. 시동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팔만 오천오백이 킬로미터, 팔만 오천오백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블루투스 통화 버튼, 크루즈 컨트롤 보이고요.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와 후석 전동 커튼 보이고요. 옵션 칸에는 전방 카메라 버튼, 에코 버튼, 차선 이탈 버튼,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버튼도 보이네요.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보이고요. 두 채널 블랙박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보이고요. 밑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주차 감지 센서, 스포츠 모드 버튼 있고요. 밑에는 디아이에스가 있네요. 조수석 walk-in 시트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위쪽엔 조명 버튼, 선루프 버튼 보이고요.
무드등도 있네요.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보겠습니다. 잡음 없이 잘 열리고요. 천장 모습입니다. 오염되거나 찢어진 것 없이 깨끗하고요. 뒷좌석에는 모니터도 있고요. 뒷좌석 양쪽 열선 시트와 음량 조절할 수 있는 다이얼이 있네요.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십사 년식 현대 제네시스 bh 삼백팔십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 함께 보셨고요. 자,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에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짧다는 점, 그리고 완전 풀옵션, 거기에 시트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차량 가격은 천오백칠십만 원, 천오백칠십만 원이고요. 자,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엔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주시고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한 박차고의 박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